안녕하세요 여러분, 강민혁입니다. 오늘 일요일 정기 라이브는 구조화 면접 집중 점검으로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사기업이든 공공기관이든 이제 구조화 꼬리 질문을 여러분들이 굉장히 어려워하시거든요. 그래서 오늘 같이 연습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하기에 앞서서 이 화면에 나와 있는 것처럼, 그쵸? PT 면접 완성 프로젝트 그리고 20일 면접 완성 프로젝트 이번 상반기 마지막 과정이거든요. 그래서 혹시나 PT 면접 준비해야 되는 분들은 이 프로젝트를 눈여겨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뭐 실무자나 임원, 직무, 인성 면접 등을 대비해야 된다. 그러면 20일 면접 완성 프로젝트 참고하셔가지고 여러분들 참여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여러 가지 리워드 등을 드리고 있기 때문에 혹시나 관심 있는 분들은 감안하셔가지고 지금 채팅창에 고정 링크를 제가 달아놨거든요. 접속하셔가지고 여러분들 한번 확인해 보시면 좋겠습니다. 좋습니다. 바로 오늘 구조화 면접 어떻게 진행되는지 안내 드릴 텐데요. 난이도가 굉장히 어려울 거예요. 오늘은 큰 질문 두 개, 그 한 개의 각 질문당 세부적으로 여러분들의 답변을 제가 듣고 나서 이어서 질문을 드릴 거거든요. 선생님, 제 질문 답변을 선생님이 들을 수 있나요? 예, 안 봐도 비디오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어떻게 얘기한다라는 걸 제 말 그대로 다 눈에 보이죠. 그래서 그걸 감안해서 제가 꼬리 질문을 드릴 거예요. 거기에 과연 여러분들이 답변을 잘 하실 수 있는지 그 부분을 확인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참고로 오늘 질문 드리는 두 개의 큰 질문은 장담하건대 취업을 준비하는 분들이라면 반드시 준비되어야 되는 부분이어서 여러분들 진지하게 답변해 보시면 좋습니다. 타이머가 제공되면 30초 이내로 다 답변하셔야 돼요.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타이머가 제공이 되고요. 30초 이내로 여러분들 답변하실 수 있으셔야 되겠습니다. 면접관 질문 정확하게 이해하셔야 되겠죠? 그리고 최대한 자신 있게 중간에 포기하지 마시고 어떻게든 악착같이 답변을 해 보시면 좋겠습니다. 잠시 후에 제가 뭐 예를 들어서 가장 큰 실패 경험이 뭔가요? 라고 한 다음에 이와 같이 카운팅, 이 숫자가 이제 말 그대로 흘러갈 거거든요. 그 부분 감안하시면 되겠습니다. 실제로는 이렇게 질문이 보이진 않습니다. 제 육성 질문만 들으시고 여러분들 답변하셔야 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준비되셨나요? <clears throat> 어떻게 여러분들 오늘 면접 연습 임할 것인지 채팅창에 여러분들의 각오 한번 날려주십시오. 잠시 뒤에 여러분들과 함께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면접관의 컨셉은 굉장히 좀 유연해 보이지만 하루 종일 업무로 인해서 찌들고 지금 굉장히 피곤한 상태거든요. 그런 면접관과 면접을 본다라고 가정을 하시고 여러분들이 참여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아, <clears throat> 네, 좋습니다. 네, 좋습니다. 지금부터 우리 기업 구조화 면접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지원자분 최대한 간결하게 답변했으면 좋겠고요. 면접관의 질문을 잘 들으시고 맞춰서 답변을 해주시면 됩니다. 좋습니다. 준비되셨죠? 그럼 본격적으로 면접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기소개 없이 바로 질문을 드리려 합니다. 지원자가 문제 해결 능력이라든지 창의성을 발휘해서 성과를 냈던 경험 답변을 먼저 해보시겠어요? 음, 음, 네. 네, 알겠습니다. 일단 뭐 거기까지 좀 듣고요. 제가 추가 질문을 좀 드려볼게요. 그 당시 방금 본인이 이야기했던 그런 문제가 발생했을 때 해결해야 하는 문제점이 크게 몇 가지였고 어떤 문제점에 집중을 했던 것인지 답변 한번 해보세요. 네. 음, 네, 좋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계속해서 좀 질문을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방금 우리 지원자가 가장 중요하다라고 했던 그 문제점 있잖아요. 그 문제점이 왜 발생한 것인지 원인이나 그 배경을 이해하고자 그 파악하기 위해서 어떠한 노력을 하셨는지 이 부분 중심으로 해서 답변 한번 해보세요. 음, 음, 네, 알겠습니다. 그렇게 오케이, 좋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계속해서 관련된 질문을 좀 드리고 있습니다. 그 방금 답변한 거 말고 그 처음에 우리 지원자가 그 해결했던 그 아이디어를 얘기를 하셨잖아요. 본인이 답변한 그 아이디어 외에도 당시에 검토했던, 시행하지 않았지만 검토했던 다른 아이디어와 그 아이디어를 채택하지 않았던 이유는 무엇인지 그 부분을 한번 이야기해 보세요. 음, 다른 아이디어를 고민 안 하거나 뭐 생각이 안 난다고 하시는 분도 계신 것 같은데, 당시에 정말 그랬는지 의문이 되네요. 좋습니다. 계속해서 질문 드리겠습니다. 그럼 우리 지원자가 이제 그 아이디어, 본인이 처음에 답변했던, 뭐 해결했던 그 아이디어 얘기했을 때 주변에 반대하거나 뭐 반응은 어땠어요? 음, 네. 음, 네, 알겠습니다. 이게 문제 해결 경험인 거죠. 네, 좋습니다. 잘 들었고 다음 질문 드릴게요. 다른 경험 제가 질문을 좀 드릴 겁니다. 전문성을 보완해서 책임감 있게 본인의 역할을 완수했던 경험에 대해서 답변 한번 해보시겠어요? 음, 네.
네, 좋습니다. 거기까지 좀 듣고요. 추가 질문 좀 드릴게요. 그 전문성이 부족해서 이제 어려움이 발생한 거잖아요. 그쵸? 그러한 그 상황에서 본인의 그 전문성 수준과 이 문제 장애물을 극복하기 위해서 어느 정도 수준이 필요했었는지 그 갭, 그 차이 어느 정도였다라고 생각하시는지 답변 한번 해보세요. 음. 네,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네, 연관된 질문 좀 드릴게요. 그 앞부분에서 본인이 이제 전문성을 어떻게 보완했는지 뭐 얘기를 해주셨는데, 근데 보통 본인과 비슷한 경력을 가지거나 그런 상황에 처했던 동료들이 많이 사용하는 그런 평이한 방법이고 평이한 수준처럼 보이는데, 지원자는 어떻게 생각하세요? 음? 어, 알겠습니다. 그러면 당시에 본인이 쌓았던 여러 가지 그 전문성 중에서 실제 가장 큰 도움이 안 되었던 부분 어떤 게 있었어요? 음, 네. 어, 네, 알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만약에 당시 상황으로 돌아간다면 우리 지원자는 어떠한 방법으로 전문성을 좀 쌓고 싶어요?
네, 좋습니다. 오늘 면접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자, 좋습니다. 어떠셨어요? 재밌으셨어요? <laughs> 머리 뜯지 말아주세요. 아, 네, 공무원에게도 해당됩니다. 공무원도 역량 구조화 면접을 진행하는 그 직군과 직렬과 그런 부분들이 있기 때문에 제가 예전에 이제 민간 경력자, 공무원 5급 뭐 그런 부분들도 교육도 많이 하고 했었었는데, 물론 이제 약간의 결이 다를 수는 있지만 답변에 있어서는 오늘 제가 얘기하는 부분들을 참고하시면 좋아요. 아, 좋습니다. 네. 자, 바로 해설 좀 들어가겠습니다. 바로 해설 좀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경찰이라도 전문성이 필요하지. 법규에 대한 지식, 그쵸? 뭐 도로교통법에 대한 이해, 뭐 그런 것들 다 전문성에 해당되는데, 당시에 이제 우리 지원자가 수행했던 부분이기 때문에 그 부분 이야기를 한번 드려보겠습니다. 자, 요 부분 얘기 한번 해봅시다. 문제 해결 창의성 발휘했던 경우, 뭐 요건 여러분들이 뭐 얘기했겠죠. 준비된 거. <laughs> 준비된 거 얘기했을 건데, 제가 바로 공격을 했죠. 그 문제 발생했을 때 해결해야 되는 문제점이 여러 가지가 있잖아요. 뭐 예를 든다면 취준생이 취업이 안 되는 문제가 있었는데 제가 열심히 공부해가지고 해결했습니다. 막 이런 정도로 여러분들 얘기했을 거예요. 그럼 제가 질문을 좀 드린 게, 당시에 해결해야 되는 문제점이 크게 몇 가지였냐. 서류 전형, 그 다음에 제가 좀 필기가 약해가지고 필기도 좀 준비했어야 됐고, 면접에서도 특히 이제 구조화 면접을 좀 준비해야 되는 세 가지 문제점이 좀 있었다. 그 중에서도 저는 이제 구조화 면접, 이게 가장 중요한 문제점이라고 좀 생각을 해서 집중을 좀 했습니다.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이 어떤 문제 상황이 터지게 되면은 단순하게 해결했다가 아니라 크고 작은 문제점이 있었겠지만 그 중에 코어에 좀 집중했다라는 부분, 그런 것들을 좀 강조할 수 있어야 되겠죠. 그 문제점의 원인이나 배경이 뭐냐? 구조화 면접을 제가 잘 참여하지 못했던 이유, 그 원인은 저는 이제 전문가의 조언과 제 모의 면접의 경험, 그리고 다른 경쟁자들의 그런 애로사항 등을 통해서 파악할 수 있었고, 그 결과 제가 구조화 면접을 못 보는 이유는 평상시에 연습 부족으로 인해서 제 경험에 대한 숙련도가 떨어진다는 것이었습니다. 이런 거예요, 여러분들. 그쵸?
그러면 당시에 저는 앞부분에서는 예를 들어서 뭐 실제처럼 이제 모의 면접을 많이 했던 방법으로 좀 극복을 했다라고 했잖아요. 그쵸? 근데 여기서는 본인 답변한 아이디어에 검토했던 게 뭐냐라고 했을 때 저는 이제 면접과 관련해 가지고 그 구조화 면접은 아니지만 뭐 인성 면접을 많이 연습하는 것도 했었었고, 혼자서 뭐 신문을 읽어보는 것도 고려했었었고, 그 다음에 그 뭐 어떠한 그 뭐랄까 스피치 이런 학원에 등록해가지고 뭐 이렇게 좀 고민하는 것도 좀 있었다. 하지만 이러한 방법들은 제 경험을 정리함에 있어서 직접적인 방법은 아니었기 때문에 전 이런 부분들을 채택하지 않았다. 이런 식으로 얘기했다라고 한다면 본인은 명확하게 원인에 근거해서 적합한 아이디어를 도출하고 실행한 그런 문제 해결의 가장 중요한 부분을 짚어냈겠죠. 본인이 이야기했던 뭐 실전 모의 면접에 참여하는 아이디어를 했을 때 반응은 어땠냐. 반대했던 사람도 있었지만 대부분 긍정적으로 피드백을 해주셨다. 특히 실전 모의 면접을 볼 때도 뭐 강민혁 같은 전문가와 뭐 연습을 하는 게 중요하다 이런 얘기를 많이 해주셔가지고 강민혁 같은 전문가가 누군지 몰랐는데 그런 것도 제가 반영해가지고 이 사람 유튜브에 나와 있는 셀프 모의 면접 그것도 좀 병행하면서 제 처음에 아이디어를 좀 더 보완했다. 이런 식으로 아이디어의 연속성을 여러분들이 강조했다라고 한다면 이 문제 해결 능력에서 요구하는 이 아이디어의 지속성, 연속성 이런 부분들을 좀 더 강조할 수 있어요. 여러분 이해되세요? <laughs> 아무것도 아닌 것처럼 보이는 제 지금 방금 이야기했던 가벼운 예시도 얼마든지 문제 해결 능력, 기업이 요구하는 창의성의 개념들을 다 담아낼 수가 있어요. 근데 여러분들은 지금 제가 지금 세부적인 질문을 통해서 기업에서 요구하는 평가지표에 대한 거는 생각하지 않으시고 내 경험이 굉장히 거창하다, 내 아이디어가 기발하다, 이제 그런 것만 따지고 있으니 이 기업이 요구하는 이제 그러한 부분들을 여러분들은 지금 잘 캐치를 못 하시는 거예요. 그리고 더 중요한 거는 뭐였어요? 여러분들이 이러한 세부적인 질문들에 대해서 답변할 수 있는 내용이 있지만 지금 처음 이런 질문을 받다 보니까 생각이 잘 안 나잖아요. 구조화 면접에서 제일 중요한 거는 여러분들이 자기 경험에 대해서 굉장히 숙련되게 정말 구체적으로 이해하고 있어야 된다라는 거예요. 근데 여러분들은 자꾸 막 여러 가지 멋있는 경험만 많이 찾으려고 하고 그러다 보니까 정작 몇 가지 중요한 핵심 경험에 대한 이해도나 그런 것들을 이야기하는 숙련도가 굉장히 떨어진다라는 거죠. 이 면접이 그렇게 어려운 건 아닌데 반대로 얘기하면 여러분들은 너무 노력은 많이 하는데 불필요한 노력을 또 많이 하고 계셔가지고 정작 정말 여러분들이 좀 챙겨야 되는 그런 것들을 많이 준비하지 못하셔가지고 아쉽고, 또 제가 이제 그런 것 때문에 맨날 이렇게 나와가지고 여러분들 잔소리를 하는 겁니다.
자, 그 다음에 전문성에 대한 부분이에요. 이건 꼭 직무와 관련된 거를 얘기하라는 뜻은 아닙니다. 우리 지원자는 과거에 본인의 역할을 수행하기 위해서 자기개발 능력을 발휘할 수 있는 사람이냐를 지금 물어보는 거지, 지원 직무의 전문성을 개발했습니까? 그 질문을 얘기하는 게 아닙니다. 여러분들 벌써 지금 3000% 빠지신 분들 있을 거예요. 이건 자기개발 능력을 물어보는 질문이지 직무 전문성을 물어보는 질문이 아니에요. 자, 아르바이트를 할 때 제가 전문 용어를 몰라가지고 고객들의 응대를 잘 못한 경험이 있다. 그래서 저는 나름 미리 이렇게 매뉴얼도 한번 읽어보고 상사 조언을 통해서 그런 부분들을 좀 더 학습했고 준비했기 때문에 좀 더 고객 만족을 이뤄낼 수 있었다. 아마 뭐 이런 식으로 아마 얘기를 했을 거예요. 그랬더니 제가 바로 이제 갈구기 시작하죠. 그럼 본인이 어려움을 발생했을 때 본인의 수준과 극복을 위해 어느 정도 수준과의 갭 차이는 어느 정도냐라고 물어봤잖아요. 이게 무슨 뜻이냐? 자기개발 능력에서 가장 중요한 거는 정확하게 본인이 어느 정도 수준이고 본인의 업무를 수행하기 위해서 어느 정도 수준을 달성해야 되는 것인지 방향성을 먼저 잡을 수 있어야 되는 거예요. 그래야 이거 자기개발이 가능하기 때문에. 근데 여러분들 이런 거 아마 한 번도 고민 안 해보셨을 거예요. 자, 그럼 어떻게 얘기해야 돼요? 매뉴얼을 100% 이해하면 좋겠지만 현실적으로 좀 어렵다. 저는 정말 기초적인 누가 보더라도 많이 반복되는 몇 가지 부분만 이해하고 있었기 때문에 실제 제 수준은 뭐 한 30 정도밖에 안 됐고, 원활하게 고객 만족을 위해서는 예외 상황에 해당되는 그런 조항들까지 이해를 해줘야 되기 때문에 최소한 매뉴얼에 한 70% 정도는 소화를 해야 실시간으로 고객 응대가 가능한 상황이었다. 그래서 이 70% 나머지 40%를 극복하기 위해서 좀 노력을 했다라는 점, 그런 부분들이 강조가 좀 돼야 되겠죠. 근데 제가 이제 바로 또 갈궜죠. 여기서 이제 말 그대로 여러분들이 압박 상황에서 저항하는지 아니면 인정하는지 이런 것들을 좀 따져보려고 했던 거예요. 아니, 그리고 들어보니까 보통 그 아르바이트생들은 그런 용어들 뭐 학습하고 다 하지 않느냐, 뭐가 노력한 거냐 이렇게 물어보면 여러분 입장에서는 열받잖아요. 나 노력했는데. 아닙니다. 저 노력했습니다. 그때 동료들 하나도 노력 안 했는데 전 나름 한 겁니다. 이렇게 얘기하면 지옥문이 열리는 거예요. 더 압박이 들어오기 때문에. 그럼 어떻게 해야 되느냐? 네, 면접관님, 제가 좀 더 차별화된 방법과 노력에 대해서 명확하게 소통을 좀 드리지 못한 부족함이 있었습니다. 정리해서 강조한다면 당시에 제가 매뉴얼을 볼 때 그 매뉴얼 내 한자식 표현이나 영어 매뉴얼이 많이 있었는데 제가 그런 부분이 부족함에도 불구하고 개인적인 공부를 통해서 그런 부분도 극복을 했고, 또 상사에게도 그 조언을 얻을 때 미리 필요한 부분을 명확하게 소통했기 때문에 더 정확하게 얻어낼 수 있었습니다. 약간 이런 느낌인 거예요. 뭔가 구체적으로 본인이 노력했던 부분들에 대해서 좀 더 강조할 수 있어야 되되 일단 먼저 인정하고 긍정으로 마무리할 수 있어야 되겠죠.
쌓은 전문성 중에서 실제 큰 도움이 안 됐던 부분은 뭡니까? 매뉴얼 중에서 이러이러한 부분까지 외웠지만 그 매뉴얼에 해당되는 제품과 서비스가 명확하진 않았고 그런 것들을 요구하는 고객들이 많이 없었기 때문에 실질적으로 제 노력 비해서 그런 부분들을 많이 활용하지 못했고 큰 도움이 되지 않았다. 그래서 어렵다고 무조건 보완할 것이 아니라 제 업무에 정말로 연결되는 부분인지를 염두에 두면서 자기 개발을 해야 된다 깨달음을 얻었습니다. 뭐 이런 식으로 얘기했다면 이제 퍼펙트 하겠죠. 돌아간다면 어떠한 방법으로 전문성을 쌓고 싶으냐라고 한다면 제가 했던 방법 외에도 뭐 추가적으로 본인이 스스로 뭐 어떤 교육과정에 참여한다라든지 아니면 책을 많이 읽어본다라든지 아니면은 동료들의 어떤 성공과 실패 사례를 많이 확인해 본다라든지 본인에게 좀 더 적합한 그러한 방법에 맞춰서 좀 더 보완하고 싶습니다. 이건 왜 물어보는 거냐면 자기 개발이라는 것은 본인의 역량을 개발하기 위해서 그 필요한 부분들을 다양한 경로를 통해서 꾸준하고 지속적으로 학습을 하느냐, 그런 부분들을 물어보고 있는 거거든요. 그래서 이런 질문들을 여러분들에게 준 겁니다. 이해되셨어요? 자, 짧고 굵게 오늘 여러분들에게 구조화 면접을 한번 연습시켜 드린 거고요. 여기서 여러분들이 깨달으셔야 될 것은 아, 이거에 대해서 이렇게 얘기해야 되는 거구나, 이렇게 해서 이렇게 얘기해야 돼, 이런 게 아니라 아, 내가 면접에 가서 이렇게 꼬리 질문을 받으면 그래도 내가 내 경험을 얘기하는 건데 좀 더 확신을 가지고 이야기할 수 있도록 다시 한번 자기소개서에 작성한 내용도 그렇고 이 이력서에 작성했던 대표 경험들에 대해서 소화해보자. 그리고 그 소화한 내용을 머릿속으로만 정리하는 게 아니라 입 밖으로 편안하게 이렇게 할 수 있도록 연습을 하자. 그렇게만 이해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오늘 제가 오전부터 나와가지고 지금까지 컨설팅하고 수업하고 하면서 거의 지금 눈꺼풀이 한 반은 감긴 상태거든요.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시점에 여러분들이 한 번 정도는 좀 점검을 해봐야 될 부분이어가지고 오늘 이렇게 라이브를 진행을 해봤습니다. 자, 그래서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됐다면 좋아요와 구독, 그래도 소소하나마 여러분들이 호응을 좀 해주시고 오늘 같이 마무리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힘내시고 포기하지 마시고 연습 많이 합격입니다. 여러분들 감사합니다. 저는 <laughs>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고생하셨어요.